지금부터 우리나라가 통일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는 한강의 기적, 광장의 기적을 거쳐서 민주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경제대국으로 성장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 중에 통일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통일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남한과 북한이 대화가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사일에 칠사 공동, 남북 공동성명이 이뤄지게 됩니다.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는 평화 통일을 위한 삼 대 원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삼 대 원칙은 지금까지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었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많은 가족들이 헤어지고, 그 헤어진 가족들이 서로의 생사를 모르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두환 정부 때 이, 이 이산가족을 위해 이산가족 찾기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찾은 이산가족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산가족 상봉이 일어나기 전에 천구백팔십사 년에 남한에 큰 홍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구호물자를 보내왔고 서로 우호적인 분위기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산가족, 이산가족 상봉을 이뤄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노태우 정부 때 남한과 북한의 관계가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방 외교를 했었는데, 북방 외교로 사회주의 국가들과 외, 수교하는 그런 외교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유엔, 유엔에 북한과 남한이 함께 회원국으로 가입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는 남북 고위급 회담으로 남북 기본 합의서를 채택하게 됩니다. 남북 기본 합의서에는 남한과 북한의 관계가 잠정적인 특수관계라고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또 김대중 정부 때는 햇빛 정책이라고 북한과 갈등이 아닌, 갈등이 아닌 화해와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일을 이뤄나가자는 그런 정책이었습니다. 햇볕 정책을 하고 나서 또 정주영 회장이 있었는데요. 정주영 회장이 북한을 방문해서 천 마리가 넘는 소를, 소를 북한에 전달하게 되고 서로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남북의 정상이 만나 평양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남북 정상회담이 첫 번째로 시행이 된 겁니다. 이 첫 남북 정상회담에서 만난 대통령이 김대중과 김정일 대통령입니다. 이 두 대통령은 남북 정상회담에서 육일오 남북 공, 남북 공동선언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문에 따라서 분단으로 이제 분단, 분단으로 끊어졌던 철도도 다시 연결하게 되고 개성공단도 세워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육로를 통해서 금강산 관광도 다시 관광도 합의하게 된 것이죠. 또 이천칠 년에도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북 정상회담이 이렇게 계속 있었던 것을 보아 남한과 북한이 되게 사이가 좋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데 계속 사이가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시행, 시행한다고, 실험한다고 북, 남한에 미사일을 쏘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관계가 끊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었지만 우리나라는 끝까지 통일을 위해서 노력한 끝에 이천십팔 년 사월에도 남북 정상회담이 이뤄지게 되고 우리나라는 남북 문화교류가 이뤄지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나라가 어떤 식으로 통일을 위해서 노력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